시은아, 멀리 가면 안 돼. 이리 와. 진돌. 잠깐만, 한, 이, 일, 에이! 끼치! 끼치! 아우! 오지마! 찍고 있어. 저 앞으로 뒤로 가. 시은아, 가면 안 돼!
어, 가만, 시은아.
유시은!
안 돼, 안 돼.
유시은! 안 돼, 안 돼. 가면 안 돼. 안 돼, 가면 안 돼.
아, 그 꽃 달라고?
어, 그, 있네, 민들레가.
어, 아직 있네.
오지마! 거기 있어. 잘생겼군.
안 돼.
진돌아, 왜 그래? 누나 건데.
안 돼요. 안 돼.
<laughs> 무서워.
이제, 이제 댐비네. 안 그랬는데.
아니, 저거 들고 있어서 그래.
안 돼.
원래 시은이한테는 안 점프를 안 하는데.
아니, 저거, 저거 들고 있어서. 야, 인마, 또 어디가?
이제 가자, 얘들아.
어, 꺼.